안녕하세요. 방구석 여행 가이드 꾸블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싱가포르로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요. 일단 역사부터 볼게요. 싱가포르는 원래 바다마을이라는 뜻의 테마섹이라고 불렸고 7세기부터 14세기까지 스리위자야 왕국에 속해 있었는데요. 1299년 스리위자야 왕자가 싱가포르 섬에 들렸을 때 이곳에서 사자를 봤다고 해서 사자의 도시라는 뜻의 심하푸라라고 명명했고 이것이 오늘날 불리는 싱가푸라가 됐습니다. 그렇게 14세기까지는 스리위자야 왕국에 속해 있었고 스리위자야 왕국이 멸망한 뒤에는 말레이인들이 불교국가 싱가푸라 왕국을 세워 약 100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싱가푸라 왕국도 주변의 강대국 마자파힛에게 멸망당했고 싱가푸라 왕국 마지막 왕 파라메스와라는 북쪽으로 가서 말라카 술탄국을 창건합니다. 말라카 술탄국은 해상무역을 바탕으로 부를 쌓은 뒤 다시 싱가포르 섬을 되찾았고 1470년대는 전성기를 맞았지만 얼마 못 가 포르투갈의 침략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말라카가 점령당하자 말라카 술탄국의 아들은 말레이 반도 남부의 조호르 술탄국을 세웁니다. 1613년에는 포르투갈의 공격으로 싱가포르 요새, 항구가 완전히 폐허가 되었고요. 이후에는 네덜란드가 나타나 포르투갈을 쫓아내었고 주요 무역 항구로 말라카, 바타비아를 사용해 싱가포르는 영국이 나타날 때까지 아무도 그 진가를 몰라주는 섬이 됩니다. 바로 영국 동인도 회사의 래플스 경이 싱가포르의 지정학적 중요성을 알고 1819년 싱가포르의 무역항을 개발하기 시작한 건데요. 당시 래플스는 후세인에게 조호르 왕국 술탄 자리와 매년 5,000달러를 주고 추장 압둘라만에게는 매년 3,000달러를 준다는 조건으로 싱가포르를 넘겨받았습니다. 래플스는 1,000여 명에 불과했던 작은 어촌 싱가포르를 자유무역항으로 만들면서 급성장시킵니다. 또 당시 중국인, 인도, 파키스탄 등 다민족 노동자들이 대거 이주해왔는데요. 래플스는 도시를 기능별, 인종별로 구획하여 상업지역을 구분하고 이민자들 간의 갈등을 줄였습니다. 이때 지어진 구획들이 오늘날의 차이나타운, 아랍스트리트, 리틀 인디아 등이 된 것이죠. 싱가포르는 이렇게 여러 민족이 각자의 고유한 문화를 지켜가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중국인은 1906년 중국 동맹회 동남아 본부를 싱가포르에 설치했고 인도인들은 계속 카스트 제도와 종교, 그들의 문화를 지켜가려고 노력했죠.
1900년대 초 인도계 무슬림 용병들은 자신들이 1차 세계대전에서 같은 무슬림인 오스만 제국과 싸워야 한다는 소문이 돌자 1915년 반란을 일으킵니다. 영국은 반란을 제압한 후 싱가포르의 군사기지를 적극적으로 건립하죠. 하지만 얼마 못 가 일본의 침략으로 함락당하고 맙니다. 그들의 문화를 지켜가려고 노력했죠. 1900년대 초 인도계 무슬림 용병들은 자신들이 1차 당시 군사시설은 남쪽 항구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영국군은 북쪽에서 내려오는 일본군을 막지 못했고, 일본군은 특히 중국 본토의 반일전쟁을 지원하는 중국계를 대상으로 5만, 10만 명을 학살했습니다. 일본이 떠난 뒤에도 영국군의 패배를 지켜봤던 싱가포르인들은 독립의식을 약간 키웠지만 한 번도 제대로 국가를 형성해 본 적이 없고 단일 민족 역시 없던 싱가포르는 다시 영국의 식민지가 됩니다. 하지만 식민지의 세상은 이미 저물었고 영국에 대한 불신, 독립의 요구가 점점 거세지자 영국은 싱가포르에게 자치정부를 구성하게 했고 싱가포르의 국부 리콴유가 이끄는 인민행동당이 의회를 영국은 싱가포르에게 자치정부를 구성하게 했고 싱가포르의 국부 리콴유가 이끄는 인민행동당이 의회의 대다수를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식민지의 세상은 이미 저물었고 영국에 대한 불신, 독립의 요구가 점점 거세지자 영국은 싱가포르에게 자치정부를 구성하게 했고 싱가포르의 국부 리콴유가 이끄는 인민행동당이 의회의 대다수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싱가포르 인민행동당에 림친숑 등 중국계 공산주의 인물이 많았는데 당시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 식민지 시절 네덜란드가 중국인에게 특권을 줬던 경험 때문에 중국계를 싫어했고 또 말레이시아에서도 반공산주의를 펼치자 싱가포르는 위협이 점점 커져갔죠. 결국 인민행동당 안에서는 세력 다툼 끝에 공산주의 세력이 탈당한 후 사회주의 전선을 결성했고 1962년 리콴유는 내수시장 확대를 위해 말레이 연방에 가입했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연방의 중국인 차별 정책으로 싱가포르에서 중국계와 말레이시아계의 인종 폭등이 일어났고 이를 계기로 1965년 8월 9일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 연방에서 축출당했습니다. 이 8월 9일이 싱가포르의 독립기념일인데요.
당시 리콴유는 기자회견에서 눈물을 보일 정도로 충격을 받죠. 말레이 연방에서 강퇴당한 싱가포르는 안보가 가장 먼저 걱정되는데요. 싱가포르가 독립하기 몇 달 전 말레이시아와 적대적 관계에 있던 인도네시아는 싱가포르 번화가 건물을 폭파시키는 맥도날드 하우스 폭탄 테러를 자행했고, 이에 싱가포르가 폭탄 테러범을 사형시키자 인도네시아와 사이는 더 악화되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하루 멀다 미사일을 도발하고 영국 군대는 곧 싱가포르에서 철수를 할 예정이고, 미국은 베트남전으로 바쁘고 말레이시아에서는 강퇴당했고 싱가포르는 군대를 창설하는 것이 시급했는데요. 리콴유는 당시 고립무원에서 중동 나라들과 싸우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받아 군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받는 게 알려지면 이슬람계 싱가포르인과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를 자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군사고문단을 멕시코인으로 위장하기도 했죠. 자, 지금까지 싱가포르의 역사를 보셨고요. 그래서 싱가포르가 어떻게 잘 살게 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말레이 연방에서 강퇴당한 싱가포르. 경제의 앞날도 캄캄했는데요. 현재까지도 상당 부분의 물을 말레이시아에 의존할 만큼 자원도 없고 그냥 모래섬인 줄만 알았던 싱가포르. 영국이 남겨놓고 간 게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항구입니다. 이 항구에서 처음에 싱가포르는 2차 세계대전 때 망가진 배들을 뜯어내 고철을 만들어서 일본에다 수출을 하는 ship breaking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리콴유는 석탄의 시대에서 디젤유 시대로 변하고 있다는 시대의 흐름을 잘 꿰뚫고 ship breaking하던 항구를 선박 주유와 컨테이너 산업의 중심지로 만듭니다. 다행히 지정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던 싱가포르에 글로벌 석유 회사들이 마구 들어와서 정유 공장과 저장시설을 유치했고요. 그 결과 90년대에 싱가포르는 정유 능력 그리고 원유 거래량 세계 3위를 차지합니다. 우리나라의 정유사들도 모두 싱가포르에 지사가 있고요. 또 싱가포르는 컨테이너 물동량 또한 세계 2위를 지키고 있죠. 두 번째는 외국 기업 투자 유치 정책을 펼친 건데요. 산업화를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아무도 싱가포르한테 돈을 빌려주려고 하지 않자 아예 외국 기업을 다 불러와서 싱가포르에 둥지를 틀게 했습니다. 어떻게요? 관세를 거의 없애고 소득세율을 기존 40%에서 4%로 낮추는 등 특혜를 준 것이죠. 또 치안을 잘 유지하고 인프라를 첨단화하고 특히 중요한 것은 영어를 공용어로 지정했습니다. 아무리 다른 게 다 좋아도 언어가 안 통하면 외국 기업이 안 오겠죠?
덕분에 수천 개의 기업, 수백여 개의 은행이 들어와 공업, 물류, 금융, 비즈니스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단순 조립식이었던 제조업도 전자, 바이오, 화학 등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발전시킬 수 있었죠. 제조업은 싱가포르에서 현재도 GDP의 20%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중요한 산업입니다. 세 번째로는 공공임대주택 정책인데요. 싱가포르는 집, 차, 술, 담배값이 비싸기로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 집값이 너무 비싸면 국민들의 삶이 불안정하겠죠. 그래서 리콴유는 국민 누구나 구입 가능한 집을 제공한다 를 목표로 공공임대주택 정책을 펼칩니다. 일단 정부에서 토지를 낮은 가격으로 매입해서 85% 이상의 토지를 국유지로 만들고 싱가포르 주택개발청이 이 국유지 위에 공공주택을 지어 서민들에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죠. 때문에 현재 싱가포르 국민 80% 정도가 공공주택에 살고 있습니다. 덕분에 싱가포르는 부동산 투기 현상을 막을 수 있었고 토지가 많은 정부는 공공시설이 필요할 때 빠르고 싸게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세금 지출이 줄어들었고 또 주택임대 수입은 정부의 세수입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소득세를 낮출 수 있었고 그 덕분에 기업, 개인이 노력해서 번 만큼의 수익을 보장할 수 있게 되어 글로벌 자본과 인재들이 싱가포르로 더 몰리게 되었습니다. 또 공공주택은 원래 가격의 15% 정도만 있어도 국민연금을 이용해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초년생, 신혼부부도 집을 쉽게 구할 수 있고 가장 좋은 점은 덕분에 거의 모든 싱가포르 국민들이 집값 상승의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겠죠. 네, 싱가포르를 이렇게 잘 살게 이끈 정부와 공무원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까요? 싱가포르는 영국식 의회 체제와 유사하고 독립 이래 의회의 90% 정도는 인민행동당이 항상 차지했는데요. 리콴유가 31년 동안 싱가포르 총리로서 통치했고 2대 총리로 고촉통이 14년, 3대 총리로 리콴유의 장남 리시엔룽이 지금까지 하고 있으며 인민행동당은 한 번도 지지율 60% 아래로 내려가 본 적 없이 많은 싱가포르인들의 지지 아래 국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시엔룽은 자기 아들을 미래 총리로 만들기 위해 몇 년 후 현 부총리자 바지사장인 헹 스위킷에게 일단 총리 자리를 넘겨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인민행동당은 싱가포르 총선에서 야당에게 55년 싱가포르 역사상 최대 의석을 내주며 부진한 결과를 얻었죠.
리셴룽의 동생 리셴양도 야당 점진 싱가포르당에 가입하며 형과 대립을 하고 있고요. 과연 앞으로도 인민행동당이 싱가포르를 계속 집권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 이처럼 부정적으로 보자면 권력 독점, 부자 세습, 권위적이고 폐쇄적인 정부, 집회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 등 문제가 되지만 긍정적으로 보자면 눈부신 경제성장, 안전하고 세계화된 도시국가를 이룩한 청렴하고 유능한 관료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싱가포르는 공무원 시험이 없고 초등학교 3학년부터 철저한 걸러내기 시스템으로 선발된 엘리트 학생이 공무원이 됩니다. 또 실적 위주로 성과를 받기 때문에 젊은 나이에 고위 공무원도 수두룩하고요. 연봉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편이라 굳이 부정부패를 하지 않습니다. 또 법이 엄격한 싱가포르에서 뇌물을 받다가는 전재산을 몰수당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공무원 청렴도가 세계 톱3에 들 수 있게 된 거죠. 네, 그리고 싱가포르는 벌금의 도시, 파인 시티로 유명하죠. 모든 걸 갖춰도 치안이 불안하면 사람들이 오기를 꺼려할 거기 때문에 리콴유는 엄벌주의로 죄를 엄하게 다스려 싱가포르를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아예 범죄를 초기 예방하기 위해 이런 항목들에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근데 왜 껌까지 못 심게 하는 걸까요? 너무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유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1987년 MRT를 개통할 때 싱가포르 정부는 외국 지하철 운영에 대한 연구조사를 하다가 지하철 유지보수 비용 중 가장 많이 나가는 비용이 바로 껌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껌이 열차와 문틈에 붙으면서 일으키는 고장이 상상 이상으로 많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MRT 요금을 올릴 것인가, 껌 판매를 금지할 것인가 하는 조사를 실시한 후 다수의 의견인 껌 판매를 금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약, 무기밀매, 강간 등 심한 범죄에 대해서는 다시는 재범하지 않도록 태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매년 약 20여 건 정도 사형이 집행되고 있어요. 자, 드디어 다 왔습니다. 사전 공부는 많이 하셨고 이제 즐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디서 어떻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까요? 마리나베이 샌즈는 총 2450개의 룸을 보유한 호텔로 2010년 한국의 쌍용건설이 완공했습니다. 55층짜리 타워 3개 위에 선박 모형의 수영장 스카이파크가 유명하죠. 또 카지노를 목적으로 지은 호텔인 만큼 6개의 기둥이 각각 2개의 카드를 비스듬히 기대어 놓은 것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플러네이드는 열대과일 두리안을 닮은 모양으로 싱가포르의 예술의 전당이고요.
말레이언 공원 옆에는 그리스 신전을 모티브에 지은 풀러턴 호텔이 있는데요. 원래 우체국으로 사용되던 건물을 1997년 초특급 호텔로 개조했다고 해요. 또 멀라이언은 싱가포르의 트레이드마크인데요. 사자의 도시이자 해상의 중심지인 만큼 얼굴은 사자, 몸통은 인어의 형상을 하고 있어요. 홍콩의 영화 제작자가 싱가포르의 관광부 장관이 된 후 만든 것이라고 해요. 이렇게 싱가포르는 외국인 인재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라살르 예술대학은 독특한 디자인의 캠퍼스로 유명한데요. 용암이 거대한 협곡 사이로 흐르는 것에 영감을 받아 디자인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싱가포르 하면 야경도 빠질 수 없죠. 마리나베이 샌즈 57층에 있는 루프톱 바 세라비, 그리고 마리나베이 샌즈를 마주보고 있는 원 알티튜드에서 싱가포르 슬링을 마시며 야경을 감상하고, 바와 클럽으로 유명한 클락키에 가서 강변 바람을 만끽하는 건 어떨까요? 싱가포르는 땅은 좁지만 녹색 도시라고 불릴 만큼 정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가장 유명한 건 보타닉 가든과 가든스 바이 더 베이입니다. 보타닉 가든은 1859년 래플스 경의 지시에 따라 지어진 열대 식물원으로 역사가 오래된 식물원이자 공원이에요. 치유식물이 있는 힐링 가든, 태초의 식물들이 있는 에볼루션 가든, 천여 종의 난초가 전시되어 있는 국립난초정원 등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마리나베이 샌즈 바로 뒤에 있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2012년 개장했고 18개의 슈퍼트리가 있는데요. 슈퍼트리는 16만 개 이상의 식물로 콘크리트를 감싸 만든 야외 전망대로 가장 큰 트리는 건물 16층 높이에 달한다고 해요. 또 온실 식물원인 플라워돔과 그리고 열대고원의 희귀식물을 볼 수 있는 클라우드 포레스트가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테마파크도 참 많죠. 울타리와 철창이 없는 대신에 지형적인 특성을 이용해 자연우리를 만든 싱가포르 동물원, 세계 최초로 개장한 나이트 사파리, 세계 최대 규모의 새 공원인 주롱새공원, 세계 최대 규모의 아쿠아리움, 세계의 강을 테마로 한 리버 사파리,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천국인 센토사 섬의 유니버셜 스튜디오 등이 있습니다. 자, 테마파크에서 많이 즐겼으면 박물관으로 갈까요? 싱가포르 문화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건 페리나칸 문화인데요. 페리나칸은 중국인과 말레이아인이 결합해 탄생한 인종과 그 문화를 말합니다. 페리나칸 의상, 구슬공예 등 페리나칸 박물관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싱가포르의 총체적인 역사, 문화를 보고 싶다면 국립박물관, 그 외에도 아시아 박물관도 있고요. 디자인에 관심이 있다면 레드닷 디자인 뮤지엄, 과학적 영감을 얻고 싶다면 사이언스 센터, 동심을 자극하고 싶다면 민트토이 뮤지엄이 있습니다. 또 여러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차이나타운, 리틀 인디아, 아랍 스트리트에도 갈 수 있고요. 각자 대표하는 사원에 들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쇼핑이 가장 유명한 곳은 오차드 로드인데요. 그 중에서도 아이온 오차드와 니안시티가 대표적인 쇼핑몰이고, 좀 더 우아한 곳은 더 쇼프스 앳 마리나 베이 샌즈와 파라곤이 있고요. 센토사 들어가는 길에는 비보시티가 있고, 또 영한 느낌의 부기스 정션, 기념품을 쓸어올 무스타파 센터 등이 있습니다. 자, 제가 가장 기대했던 순간인데요. 바로 음식입니다. 군침 돋으실 준비 되셨나요? 싱가포르 대표 음식인 칠리크랩, 페리나칸을 대표로 하는 락사국수, 중국 스타일 음식으로는 치킨라이스, 딤섬, 바쿠테, 그리고 면 요리로 fishball noodle, 완탕면, 차쿠이티아오, 허펀 등 수많은 면 요리, 인도 스타일 음식인 나시브리아니, fish head curry, 인도네시아 스타일의 꼬치, 사테, 말레이시아 스타일 아침 식사인 나시르막과 로티프라타, 그 외에도 카야 토스트, 싱가포르식 빙수인 아이스 카창과 인도네시아식 빙수인 첸돌, 그리고 차와 연유를 섞어 만든 인도식 밀크티, 테타릭 등도 먹어봅시다.